일 년 삼백육십오 일 계속 마스크만 쓰고 다니시는 거예요?
예. 하루도 벗는 날이 없어. 이거 이거 벗으면은 여가 볼 수가 없야.
우리는 어저께 입을 못 봤지요.
여가 여가 양력에 생긴 거 무섭야.
응. 음.
먹는 것도 못 보고 우리는 못 봐요.
네.
대체 어떤 얼굴이길래?
어, 계시구나.
이미자 뭐예요?
마을 할머니의 도움을 받아 주인공의 집을 찾았다.
어디 갔어? 응, 손님 오셨어.
안녕하세요.
들어보세요.
집 안에서도 마스크를 쓰고 있는 아주머니.
들어가도 돼요? 말씀은 하실 수 있으시죠?
말을 할 수가 없다는데 무슨 사연일까? 방으로 안내하는 모습이 어딘지 불편해 보인다.
눈도 그, 불편하세요? 아, 이렇게 올려야지 보이고. 아, 계속 내려앉아서요.
눈꺼풀이 덮여 손으로 들어 올리지 않으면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상태. 그런데 갑자기 옆방으로 가는 아주머니. 뭘 찾으시나 했더니 옷장 속에서 한 장의 초상화를 꺼내 보여준다.
어머.
아, 옛날 사진이다.
그것은 바로 아주머니의 젊은 시절 모습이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건강한 모습의 여인이 마스크를 쓰게 된 건지.
저때는 조금 나았네.
몇 살부터 그러면은 그렇게 된 거예요? 삼십, 삼십팔. 그때부터 갑자기 그렇게 된 거예요? 천천히.
열여덟. 꽃다운 나이에 시집와서 딸 넷을 낳은 후에 어렵게 가진 아이. 아들을 원했던 시댁 때문에 아줌마는 아들이기를 간절히 바랬다. 그리고 구 개월 만에 찾아온 진통. 그러나 어떤 이유에서인지 아기는 뱃속에서 죽은 채 태어나고 말았다. 아주머니는 그 충격으로 몸도 마음도 큰 상처를 입었는데 아기를 잃은 상실감 때문이었을까?
갑자기 혀가 말리면서 굳어버려 말조차 할 수 없게 돼버렸고 그 뒤로 아주머니는 절대 마스크를 벗지 않았다.
죄송한데요. 그 마스크 안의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는지 해서. 그러면 이 모습을 본 사람은 누구누구 있어요? 애들하고 자녀분들하고 없어요? 음.
자식들 외에는 그 누구에게도 마스크 속 얼굴을 보여준 적이 없다고. 이런 아주머니가 하루에 한 번 꼭 외출을 하는 이유. 마을 청소를 하기 위해서다. 불편한 몸을 이끌고 하루도 빠짐없이 동네 구석구석을 청소하는 아주머니. 찬찬히 살펴보고 하나하나 손으로 줍는 모습이 무척 힘겨워 보이는데.
한쪽 눈으로만 보시면서 하는 거죠. 불편한데 왜 나오셨어요? 이렇게 하면 마음이 편해져요?
마스크 아주머니는 봉사활동을 하는 것으로도 유명하다.
그리고 마을 청소하시고 회관 노인들 그 방 정리해 주시고.
예. 예. 이런 일을 시켜서 하시는가 해서.
아이고, 그걸 시켜서 어떻게 합니까? 몸도 불편한데. 그리고 그분한테 시키면 우리가 또 양심이 또 안 그렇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분이 스스로나 그게 그분의 낙이야.
지난 겨울 보이지 않는 눈으로 봉사활동을 다니느라 다리까지 다친 아주머니. 그래도 마을 청소만큼은 빼먹는 법이 없다고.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바닥에 낙엽 부스러기와 쓰레기를 주워 담는 일. 일반인에게는 무척 쉬워 보이지만 왼손으로 한쪽 눈꺼풀을 들어 올려야만 겨우 앞을 볼 수 있는 아주머니에게는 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일이다. 이렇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마을 청소를 시작한 지 벌써 오 년이 넘었다. 청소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뭔가를 발견한 아주머니. 자리를 뜨지 않고 한참을 지켜보는데
도와주시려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필요한 곳이 있으면 그냥 지나치질 못한다.
그, 그거 매달리지 마.
<laughs>
착하고 인정 많고 그런 사람이 말을 못하고 몸이 병이 들어가지고 저렇게.
네.
뭐 이런 데도만 누가 무거운 거 들고는 꼴을 못 봐.
아,
그냥 다 들여다주고 그러지. 바지런해서.
이렇게 불편한 몸인데도요?
예.
그날 저녁 씻을 때가 돼서야 마스크를 벗는 아주머니. 거울조차 보지 않는다는 아주머니가 아침 저녁 하루에 두 번 유일하게 얼굴을 만져보는 시간. 이 얼굴 때문에 너무도 많은 것을 포기해야만 했던 지난 세월. 원망도 많았다. 남들 앞에 나설 수 없는 고통까지 씻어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깨끗하게 세수를 끝낸 후 가장 먼저 찾는 것은 역시 마스크.
저녁 되면은 주무실 때는 마스크 벗으실 거 아니에요? 음. 안 벗어요?
음. 대체 얼마나 큰 상처이기에 마음의 문을 이토록 굳게 닫아버린 것일까? 일주일에 한 번 홀로 있는 엄마를 찾아오는 딸들. 오늘은 엄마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 주겠다고 나섰다.
손님 먼저 드리라고. 거기서 먹을 거예요?
그런데 엄마의 밥상을 따로 한쪽 방에 차려주는 딸.
여기 앉아.
가족들에게도 마스크 벗은 모습은 보여주기 싫은 아주머니.
잘 드셔야 하는데.
이렇게 딸들과도 한 상에서 음식을 먹지 않은 지 이십 년이 넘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크고 음. 크면서 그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응, 안 먹었어.
이제 치아도 더 이제 거의 막 반 이상 빠지고 음식이 이제 자꾸 이제 흐르니까 그게 이제 보이기 싫어서.
음. 네. 네.
네, 안 한 거죠.
지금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음, 엄마가 안 좋으니까 뭐.
응.
우리는 상관없는데.
딸의 결혼식 사진에도 아주머니의 모습은 찾을 수 없는데 매번 자신의 자리를 대신한 건 아주머니의 동생이었다.
따님 결혼식인데 가시지 그러셨어요. 창피해서. 어, 어머니만 그렇게 너무 생각하는 거 아닐까요? 예?
자식들에게 폐가 되고 싶지 않은 어머니의 마음이다.
이제 어렸을 때는 이제 어린 마음에 내 부모가 이러니까 좀 창피하더라고. 왜 내 우리 엄마는 왜 저런가 싶어가지고. 근데 이제 자식을 둘 낳고 보니까 그래도 엄마보다 더한 사람들 많으니까 이제는 괜찮아. 너나 잘해라.
오랜만에 딸과 함께 나선 산책.
남는 게 힘밖에 없어.
다리가 불편한 엄마가 걱정된 걸까? 등을 내어주는 딸.
너 엄마가 엄마 좋아? 야, 중심을 못 잡아 불안한가 봐. 아니 나는 고정 딱 됐는데 엄마 왜 목을 쳐?
더 이상 딸들에게는 엄마의 마스크는 부끄러움이 아니었다. 딸들이 돌아가고 오늘도 어김없이 동네 청소를 시작하는데 딸들의 방문에 한층 기분이 좋아져서일까? 마음이 가벼워진 아주머니. 갑자기 동네 가게를 향하는데
이천인데 천오백 원짜리.
그거 뭐예요 방금?
그거라고?
예?
장부 적으라고.
아, 이거 왜요? 아, 이거 우리 먹으라고요? 아유, 고맙습니다.
제작진에게 아이스크림 선물까지.
아, 여기 삼천 원 이렇게 하셨구나.
딸들이 오면 계산을 할 거라고.
음. 자, 이거 비싼 건데. 이거 먹어도 되나요?
아주머니 고맙습니다.
먹어요.
동네 할아버지에게 빗자루 선물을 받은 아주머니.
아니, 다리도 불편하세요. 어떻게 그거 들고 가시려고?
이제는 제작진의 호의도 스스럼 없이 받아들이는데 어느덧 낯선 사람에게 닫혀져 있던 아주머니의 마음이 조금씩 열려가고 있는 건 아닐까. 잠시 고민을 하던 아주머니. 겨우 용기를 내 마스크를 벗고는 이내 손으로 가려버린다. 치아의 대부분은 빠져버리고 잇몸만 남아있었다.
아, 아니 별로 그렇게 보기 싫은 그런 거 아닌데? 에?
안으로 말려들어간 혀는 굳어버리고 말았는데
최대한 떠보시고. 안 떨려요?
아주머니의 상태를 촬영해 먼저 병원에 보내보기로 했다. 며칠 후 병원에서 전해온 반가운 소식. 정확한 원인조차 모르고 살아왔다는 아주머니. 초조함을 감출 수 없다.
여기 앉으세요. 예. 눈 떠보세요. 눈 떠보세요. 눈 편안하게, 편안하게, 편안하게 떠보세요. 그리고 떠진다, 떠진다. 예, 떠보세요. 이쪽 눈도 떠보세요. 떠질 것 같은데. 그 근긴장 이상에 속하는 증상이 주로 눈하고 혀에 나타나는 그런 이제 질환이죠.
네. 예.
대개는 심인성이 많다고 돼 있고요.
예.
그거를 일단은 했으니까 본인이 떴다 감았다 한번 해보세요.
아이를 잃은 아픔이 마음의 병으로 남아 결국 몸에 이상을 가지고 온 것이라는데 그렇다면 눈은 어떤 상태일까?
떴다 감았다. 예, 좋습니다. 어디 한번 떠보세요. 조금 그 전형적인 사람보다는 눈꺼풀을 좀 제거를 해주면 본인이 이제 뜨는 거는 좀 불편해도 훨씬 다니는 게 좀 수월할 수는 있죠.
예. 네.
모양적으로 굉장히 그 외모에 신경이 많이 쓰여가지고 또 더 위축되는 거 아닌가 싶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이빨은 싹 빼줄 건 빼주고 좀 정리를 해서 도와드리면 그게 좀 더 도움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지금 당장 치료는 어렵지만 오랜 시간 꾸준히 노력하면 나아질 수 있다고.
어떠세요?
기분 좋대요.
기분 좋으시다고?
예. 열심히 혀 운동 하고.
어머니, 의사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열심히 연습하고 하실 거예요? 약속하시는 거예요.
지난날의 상처로 얼굴을 숨기고 살아야만 했던 아주머니. 하루빨리 그 굴레를 벗고 세상으로 나오길 바랍니다.